내 머리가 지금 이상하잖아.
아니야. 이뻐.
이렇게 확 깠는데?
어.
운동하고 와가지고.
그건 뭐예요? 가발이에요?
아니 지금, 아니 지금 머리를 확 까고 있는데 지금 어떡해요. 한석봉보다 이게 낫나? 지금 어디를 가는 거냐면요. 운동을 하고 왔는데 라면을 먹으러 가자 그러네요.
<laughs> 저희 한강 갑니다. 한강.
바람만 쐬러 싹 갔다 오자 했는데
네.
저는 뭐 먹고 싶어요. 너무 돼지 같잖아. 내가 맨날 뭐 먹자 그러고 나만. 맞지?
라면 근데 한강 가면 라면 먹어줘야지.
라면맛?
먹어 그러면 또
소세지.
소세지 먹어야지.
또 한강에서 먹는 라면은 이상하게 짬뽕보다 맛있어.
맞아 맞아.
맞지?
진짜 맛있어. 저녁에 그래 또 가서 저녁에 가서 먹는 게 맛있어.
응? 응. 운동을 하는 이유는 유지를 하기 위해. <laughs> 유지도 안 돼요 지금 사실.
유지가 안 돼요?
유지가 안 돼요. 유지도 안 되고 있고 엉망진창이네요.
네. 왜요?
아니 먹고 싶은 건 자꾸 생각나지. 뭐 툭툭 막 이렇게 되지. 스트레스는 안 받아요. 살좀 찌면 또 빼면 되지.
어, 맨날 빼는 얘기 하잖아.
전 막 이렇게 엄청 불어났던 적이 없는데 한번 가능한가 한번 보지 뭐.
<laughs> 네, 여기 지금 한강 왔습니다. 한강.
아, 너무 멋있다. 그냥 막 숨통이 팍 트이네.
그치, 한 번씩 나오면 좋아요 여기.
어. 아, 다 번쩍번쩍 거의?
자, 번, 번쩍번쩍합니다.
이거 보여줘야지. 어. 치킨 냄새도 나. <laughs>
사람이 꽤 있네. 그래도 연인들이 이제 막 즐거워하고 있어요.
응. 우리도 연인 때 여기 왔잖아.
어.
와, 시원하다.
응.
뭔가 우리 동네랑은 좀 다른 동네. 여기 돈, 동네 좋네. 괜히 비싼 게 아니네.
<laughs> 괜히 비싼 게 아니에요.
그러네. 여기 동네 되게 좋네. 집 앞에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. 우리도 부천 상동호수공원 있어요.
음, 음.
근데 안 가서 문제지.
<laughs>
아, 멋지다. 그냥 한번 찍어야지.
어. 인스타각 만들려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.
음, 아니에요.
여자들 있잖아요. 이렇게 찍으면서 난 행복하다 약간.
아, 나 잘 지낸다.
뒤에 한강.
한강시, 한강시. 나 한강 왔다 이런 거.
나 한강 왔다.
자, 먹어봅시다.
젓가락은 주시죠.
아, 맞아.
우와, 진짜 이거 미쳤다.
한강 뷰 라면.
아니야?
응.
우와, 맛있겠는데. 신기하다. 어, 그때처럼 너 꽂아놓고 먹자.
맛있다. 응.
역시 저 잘 맞네.
응.
아, 어.
왜?
까칠인 줄 알고 욕할 뻔했어.
응.
<laughs>
음.
음. 운동을 다시 가야 하다 이거.
나와서 먹으면 맛있어.
아까 라면 안 먹는다며.
안 먹으려고 했는데 한강 와서 라면 안 먹으면 안 되죠.
음. 너무 맛있다.
아.
라면은 신.
음. 시원해서 너무 좋다.
응, 여기 동네 너무 좋다. 이사 오자.
비싸다고. 못 온다고.
맞아. 음.
너무 맛있다.
난 소시지가 너무 짜서 못 먹겠다.
난, 난 다 맛있어.
그래?
응.
음. 오빠 소시지 먹을래?
어, 그거 냅둬. 난 살찌겠다.
파르산 커피 싹 말아가지고 가면 되겠다. 음.
아, 지금 바람 너무 시원해.
발가락까지 시원해요.
아, 배불러.
청양고추 갖고 와서 먹고 싶다.
그러니까 다음에 또 청양고추 갖고 오자. 청양고추랑 파김치.
<laughs> 엄청 오랜만에 먹는 라면인데 진짜 맛있게 먹네.
너무 맛있다.
나 라면 진짜 최근에 한 번도 안 먹었다. 음.
음. 와, 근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지금 큰일 났네.
여기 많이 걷고 가자.
여기서?
응. 소화를 다 시키고 가는 거지.
그치.
좋지?
좋아, 좋아. 한 끼에 라면 뭐 다 좋지.
이 라면 신라면이야.
아, 노잼.
난 진짜로 바다 근처에 살아야 될 것 같아.
세상에서 가장 인천도 바다 가까워요.
그런 바다 말고. 난 동해바다나 제주도.
난 양양.
나 양양 좋아. 양양 되게 좋아.
응? 우리 금요일날 다 공방 수업 끝나고 토요일날 강남 갈래?
응. 응. <clears throat> 그래?
노후가 없는 남자.
응.
음.
응.
음.
아, 졸리다 이제. 배가 부르네.
식곤증?
응.
너 안 돼. 와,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?
음. 정말. 라면은 끓라요.
그게 뭐야?
끓라면.
왜 난 가끔 컵라면도 맛있던데.
컵라면은
응.
진짜 배고플 때 장례식장 구워서
맞아. 그런 데서 먹으면 더 맛있지.
그 하나가 너무 소중하고 아깝고 막 모자라고 그래.
음.
끝.
아, 저희는 또 일어나 보겠습니다.